안녕하세요. 전망좋은집 최건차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 독산동에 위치한 총 두 개 동 스물일곱 세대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릴 텐데, 어, 이번 빌라 구조 방 세 개 욕실 하나 구조로 너무나 잘 나와 있고요. 또한 위치도 정말 괜찮아서 이번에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약 이십 평 사용하는 신축 빌라가 실입주금 오천만 원부터 가능하고요. 또한 빌라치고 세대수도 많기 때문에 지금, 어, 입주까지 벌써 하신 고객님이 있을 정도로, 어, 인기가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. 위치적으로는 홈플러스, 롯데마트, 그리고 뭐 스타벅스 이런 대형 상권이 밀집해 있는 동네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고요. 일 호선 독산역과 칠 호선이 있는 가산 디지털 단지역 사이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지하철 이용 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빌라의 또 다른 장점은 뭐 초등학교, 중학교가 집 바로 옆에 있습니다. 어린 자녀 키우시는 분들은 아이들 통학 걱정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간단한 설명 마치고 현관부터 저랑 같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십 평 사용하는 오늘의 빌라 현관 모습인데요. 제 좌측으로 신발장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일괄 소등 스위치는 여기 나와 있습니다. 중문 열고 이렇게 안으로 들어서면 넓은 거실 주방이 이렇게 한눈에 보이는데요. 거실 폭 약 삼 점 이 미터 사용합니다. 여기 사 인용 소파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맞은편에 한 육십 인치, 칠십 인치 티비 정도 이렇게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천장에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. 어, 빌라인데도 불구하고 뭐 앞에 건물이 있지만 막힌 게 전혀 없어서, 어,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. 시원한 느낌을 주는 것 같고, 바닥재는 전체적으로 강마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제 맞은편 주방 모습 보실 텐데, 어, 주방도 이십 평 치고 사이즈 잘 나와 있습니다. 앞에 세 분, 네 분이서 편하게 식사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 가스레인지 그리고 싱크볼, 사각 대형 싱크볼 사용했습니다. 안쪽에 이제 조리대 공간 사용하시면 되고요. 냉장고는 이쪽에 딱 떨어지는 키친핏으로 빌트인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도 상부장, 하부장 이렇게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. 바로 이어서 이제 메인 욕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해바라기 샤워기 있으니까 샤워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. 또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. 이렇게 슬라이딩 거울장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 여유롭게 준비가 된 점 참고해 주시고, 스프레이건이 있으니까 청소할 때도 매우 편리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메인 욕실 바로 옆에 있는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. 안방 사이즈 이 점 칠 미터, 삼 점 일 미터입니다. 무엇보다 안방에 이렇게 창이 양쪽으로 나 있어서 환기랑 채광을 동시에 잡았고요. 에어컨 당연히 설치되어 있습니다. 또한 여기 타입은 욕실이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, 어, 여기 부부 욕실 한번 보시겠습니다. 부부 욕실 사이즈는 조금 작지만 환기창도 있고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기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예, 어느 정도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삼 점 삼 미터, 이 점 삼 미터 사용하는 두 번째 방입니다. 여기는 베란다랑 같이 있는 방이고요. 중간방 사이즈로 자녀가 쓰기에도 알맞은 크기 같습니다. 침대, 책상, 장 요 정도는 충분히 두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여기 두 번째 방도 창이 양쪽으로 나 있어서 환기 걱정 확실히 덜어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이제 현관 앞에 가장 작은 방 보러 갈게요. 네, 이 점 이 미터, 이 점 팔 미터 사용하는 가장 작은 방입니다. 여기 방 홀로 바깥쪽에 떨어져 있는 방이라서 조용하게 뭐 서재나 뭐 놀이방 같은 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환기창은 크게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. 네, 오늘 서울 독산동에 위치한 가성비 좋은 쓰리룸 둘러보았는데 타입 여러 가지 있습니다. 꼭 구경 한번 오시고요. 실입주금 오천만 원으로 가능하니까 어, 적은 돈으로 서울의 신축빌라 이번 기회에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